안녕하세요. 함께해요 맛나요리입니다. 시청자분들이 보통 양배추 요리를 할 때 고민 두 가지입니다. 첫째, 양배추를 삶지 않고 식사 대용으로 먹는 방법. 둘째, 건강과 다이어트에 좋은 요리를 만드는 것. 이 두 가지 고민을 확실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양배추를 자그마한 거 한 통을 준비했는데 이거 반만 사용을 할 거예요. 2분의 1통인데 380g 나갑니다. 네, 양배추가 세척하는 거에 대해서 주부들이 많은 고민을 하시는데요. 알이 이렇게 생기는 과정에서는 농약을 치지 않는다고 해요. 그래서 그냥 흐르는 물에 또는 물에다 잠시 담갔다가 사용을 해도 괜찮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반을 가지고 사용을 할 건데요. 먼저 양배추에 심을 제거를 해줄게요. 씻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양배추를 깨끗이 씻어온 거를 잘라줄 건데요. 고운 채를 썰어 주시면 돼요. 저는 이제 전동 채칼에다 사용을 할 건데요. 전동 채칼이 없으신 분들은 아주 곱게 채를 썰어 주시면 됩니다. 찌지 않고 고운 채를 활용을 해서 바로 먹을 거거든요. 네, 이렇게 양배추를 이제 다 썰어줬고요. 당근 자그마한 거 두 개를 준비했는데요. 230g 나갑니다. 당근도 채를 썰어주면 돼요. 네, 당근을 채를 다 썰어줬는데요. 당근은 볼에다가 넣어서, 당근을 생으로 먹어도 좋지만 당근은 올리브 오일에다가 살짝 볶던지 해서 먹으면 흡수율이 높거든요. 그래서 올리브 오일을 한 큰술을 넣어서 조물조물 묻힌 다음에 전자레인지 용기에 넣을 그릇에다가 이거를 넣어서 살짝 돌려줄 거예요. 그래서 한 3분만 전자레인지에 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알맞게 잘 익었어요. 물도 하나 안 생기고. 우리가 다이어트를 하면은 채소만 먹으면 금방 허기가 지잖아요. 그래서 바로 단백질을 섭취를 해줘야 되는데요. 단백질은 여러 가지 여러분들이 필요한 것들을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 닭가슴살을 준비를 했는데요. 마트에서 요리가 되어서 파는 이 닭가슴살이 있어요. 네, 세일할 때 사서 활용을 하시면 정말 좋아요. 그래서 요거를 두 팩을 준비를 했는데요. 이것도 전자레인지에다가 살짝 돌려줄 거예요. 물에다가 할 때는 끓는 물에 한 2분 정도 봉지째 넣어서 끓여주면 됩니다. 1분 돌려줄게요. 네, 닭가슴살을 돌렸는데요. 네, 이거를 이제 쪽쪽 찢어주면 돼요. 닭가슴살을 다 찢어줬는데요. 여기다가 담아놓고요. 이제 제가 어떻게 먹는지, 또 당뇨 환자분들이 드실 때에는 혈당 수치를 높이지 않고 드실 수 있는 방법과 일반 사람들이 또 먹을 수 있는 방법 두 가지를 알려드릴 건데요. 이거하고 또 먹으려면 또 소스가 있어야 되거든요. 아주 맛있는 또 소스를 만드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몬드를 100g을 준비를 했는데요. 180cc가 됩니다. 네, 요거를 다지기에다가 다져주도록 하겠습니다. 가능한 한 곱게 다져주는 게 좋아요. 볼에다 넣어주세요. 양배추에는 비타민 K가 많잖아요. 그래서 비타민 K와 건강한 지방이 만나면 심장 건강과 혈액순환에 아주 도움이 돼요. 올리브 오일을 2큰술을 넣어줘요. 고운 소금을 2분의 1 작은술 넣어줘요. 그리고 여기다가 이걸 넣어줄 거예요. 이거를 넣으면 또 상큼하니 아주 맛있는데요. 스파게티 토마토 소스예요. 이거를 4큰술 넣어줄게요. 이렇게 잘 섞어주세요. 이젠 어떻게 먹느냐가 중요하지요. 먼저 당뇨분들한테 좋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김밥김에다가 참기름을 발라주세요. 이렇게 바른 다음에 여기다가 상추를 먼저 깔아주세요. 상추를 이렇게 한 두 입 정도 되게 이렇게 깔아주시고요. 여기다가 양배추를 올려주세요. 당근 올려주고요. 그리고 닭가슴살을 올려주세요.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소스를 이렇게 올린 다음에 이거를 양쪽을 약간 접어서 이렇게 해서 말아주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놓습니다. 김에다가 한 장만 더 할게요. 김에 이렇게 기름을 발라줄게요. 이렇게 하면 김이 이제 좀 눅눅해지면서 부드럽게 되어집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하는 방법은요. 뜨거운 물을 그릇에다가 준비를 해주고요. 네, 라이스페이퍼를 뜨거운 물에다가 부드럽게 해주세요. 3장을 해줘야 돼요. 상추를 깔아주세요. 양배추를 이렇게 올려주고요. 라이스페이퍼를 옆에 있는 부분을 이렇게 해서 말아주면 됩니다. 네, 이렇게 말아주면 됩니다. 도마에다 했더니 라이스페이퍼가 딱 달라붙어 갖고 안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다시 이제 접시에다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꽁꽁꽁 말아주면 됩니다. 이거 두 개만 먹으면 딱 한 끼 식사가 되어지거든요. 지금 라이스페이퍼를 한 장에 보면은 칼로리가 20칼로리라 그래요. 그러면 6장을 먹는 게 되거든요. 그러면은 라이스페이퍼 칼로리만 120칼로리가 되어지지요. 한 공기에 한 200칼로리 되기 때문에 네, 그만큼 한 80칼로리를 덜 드시게 되는 거거든요. 네, 이렇게 지금 다 했는데요. 요거를 잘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잘라서 먹으면 정말 맛있겠죠? 네, 이렇게 오늘 다이어트에 좋은 양배추 요리를 했는데요. 여기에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만든 이 소스가 대박이에요. 정말 소스가 정말 맛있어요. 소스를 조금 더 발라서 드셔도 괜찮아요.
이 소스를 제가 만들어서 먹어보니까 우리 아이들도 그렇고 너무 맛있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소스를 개발을 해서 이렇게 했는데요. 정말 맛있어요. 오늘 양배추를 가지고 다이어트와 식사 대용으로 먹는 요리를 했는데요. 오늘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함께해요 맛나요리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